미세누유 아예 없다, 그게 거짓말이에요. 연식이 있는데 아예 없다, 그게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막 철철 넘쳐서 수리를 해야 된다, 그럼 수리비용 엄청나게 깨지거든요. 그런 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그랜드 카니발 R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영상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이시는 게 이번에 낙찰받은 네, 이제 그랜드 카니발 차량이고요. 네, 요즘에 요 차량 인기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은 네, 차박 때문에 그러죠. 네, 요게 차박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네, 이제 좀 차값이 얼마 안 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스타렉스보다는 카니발이 승차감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이제 가격 좀 낮으면서 승차감을 좀 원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을 많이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중고차 가격이 예전보다는 조금 더 오르기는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뭐 카니발 신형이 나오면 좀 떨어져야 되는데 예, 이제 차박 때문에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요즘에 차박이 대세잖아요. 가격이 조금 올랐지만은 경매를 통해서 그랜드 카니발을 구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께서는 저한테 예전에 구입을 하신 분이에요. 저한테 소개도 굉장히 많이 해주셨고요. 이번에도 네, 소개건으로 문의를 주셨습니다. 맨 처음에 전화로 이제 차 하나 또 구해달라고 하셔서 네, 그러면은 보내드릴게요. 오래됐으니까 까먹으셨을 거니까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제가 이렇게 카톡으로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을 보내드렸고요. 이 경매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한 장점이나 시스템 안내 절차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매뉴얼을 항상 보내드리면서 꼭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어요. 경매 각 요일마다 다른 장소에서 열리고 있는데 경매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 리스트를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전날 저녁 아홉 시 정도에 이 경매 리스트를 받아보시면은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장 평가점 이렇게 경매 정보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 리스트 보는 매뉴얼 또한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카니발 전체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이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이 없으시면 패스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어차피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랜드 카니발 왜 경매로 구입을 해야 되냐면요. 우선은 요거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 대한 장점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 대한 장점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일단은 뭐 나는 좀 최대한 가성비 있게 최대한 시세보다 싸게 살 거야 라고 하시는데 싼 게 비지떡이라고 하죠. 뭐 시세가 오백만 원짜리를 뭐 좀 사백, 뭐 사백오십에 이렇게 구입을 하셨다 그러면은 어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가격에 판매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백만 원에 판매할 수 있는 거를 뭐 사백오십이나 사백만 원에 판매하시는 딜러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뭐하러 굳이 오백에 팔 수 있는데 사백에, 사백오십에 팔겠어요. 문제가 있으니까 안 팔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낮춘 거겠죠. 이거 연식 오래된 중고차는요, 어, 뭐 무조건 싸게 구입하는 것보다는 어, 이게 전차주분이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들, 뭐 그리고 추후에 구입하고 나서 수리비용이 발생이 얼만큼 되는지 이게 중요해요. 많이 발생되면은 싸게 구입한 게 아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 대한 장점을 보여드린 거예요. 어쨌든 관심 차량이 없으면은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경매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관심 차량이 나오면은 두 대 찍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는 상세 정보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네, 이제 매매시장 시세표랑 시작가는 사백만 원, 매매시장 시세 육백 초중반가량, 예상가는 사백 중반입니다. 요거는 사고가 커서 패스하겠습니다. 네, 사천이백팔십육 번 실차 한번 보고 연락드릴까요? 라고 했는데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매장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내부 상태는 어떻고 외관 상태는 어떻고, 예, 연식이 좀 오래됐으니까 진단기도 돌려드렸어요. 예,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정보를 남겨드렸어요. 그리고 여러 장의 사진과 함께 경매장 점검 의견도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사천이백팔십육 번 카니발입니다. 외판 단순견 있지만은 졸굴격 손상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외관에 장기스는 총 다섯 판가량 보이지만은 도색은 예산 절감 차원에서 네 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네 짝 다 많이 남았습니다. 자신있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연식 주행거리 대비 네, 상태 양호합니다. 엔진 오일팬 조금 비춥니다. 이건 어, 이 정도 연식과 키로수에 보통 나오는데 그냥 타고 다니셔도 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미세누유 아예 없다, 그게 거짓말이에요. 연식이 있는데 아예 없다, 그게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막 철철 넘쳐서 수리를 해야 된다, 그럼 수리비용 엄청나게 깨지거든요. 그런 거 절대 추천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부 상태 뭐 이런 것도 이제 뭐 고지를 해드렸고요. 네, 이제 복원 가능합니다. 참고하시죠 라고 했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차박용이 아니라 작업용으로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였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외판이나 내부 뭐 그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엔진 미션이나 주요 부품 상태 뭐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어요. 추후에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지 뭐 이런 게 더 중요하셨죠. 십일 년이죠. 네, 십일 년가량 탔기 때문에 추후 유지 비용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셨고요. 네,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한테 리스트 받아보시고 관심 차량 있으시면 같이 실차 점검하고 경매 입찰 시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사진 찍어드리면서 점검 의견도 다 남겨드리고요. 내부 상태 어떻고 옵션 상황 어떤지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얼마에 낙찰 받았냐면은 사백오십만 원에 딱 낙찰 받아 드렸습니다. 낙찰받고 끝이냐, 그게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다 진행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외부 성능을 맡아서 경매장 점검 의견과 비교합니다. 성능 잘 나옵니다. 출고는 토요일 오후에 가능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네, 고객님께서는 외판 뭐 도색은 안 할 거고 그냥 광택만 하고 출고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출고 일정 이렇게 의견을 나눴고요. 고객님께서 갑자기 빨리 오셔야 된다 그래서 아쉽게도 인사는 못하고 그냥 차량 여기 있습니다 하고 차량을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차량이 조금 급하니까 어, 만날 약속 시간보다 먼저 오셔서 차량 가져가셨어요. 그런데 저번에 제 얼굴 뵙기도 해서 그냥 가져가신 거고요. 네, 요렇게 해서 저 문차사 그랜드 카니발 낙찰받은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요 차량 차박용으로 정말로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랜드 카니발 어, 뭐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는 것도 좋지만은 요렇게 성능적으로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하는 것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안 좋은 차량을 절대 추천 안 해드려요. 왜 그럴까요? 네, 나중에 뭐 문제가 생기고 클레임 터지면은 저 문차사 이름 먹칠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안 좋은 차량 추천 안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네, 안 좋은 거 낙찰 받아 드려봤자 클레임 당하고 이러면은 다른 일을 신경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천 안 합니다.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들여서 이렇게 소개받는 게 낫지, 아니다 싶은 거는 무조건 패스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문차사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